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기나긴 커비 Wii 디럭스 100%를 끝내고 마지막으로 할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커비 게임에서는 이제 전설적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이벤트 맵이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할 연구소 이제 기본인 할룸이 숨겨져 있거든요. 이제 근본 이벤트 맵인 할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룸은 총 제가 알기로는 이번 버전에는 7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토리 모드에 3개, 엑스트라 모드에 3개, 그리고 이제 엔딩 후에 볼 수 있는 마버로아 에필로그에서의 하나 해서 총 7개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저는 지금 스토리 모드로 왔는데, 네, 댓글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엑스트라는 스토리 모드와 똑같은 경로이기 때문에 이제 엑스트라는 가볍게 똑같이 들어갔다 나온 거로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1-4에 있는 요 쿠키 초원의 1-4에 있는 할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치는 제가 알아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방! 아, 이 평화로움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평화로워요. 아주 평화롭습니다. 후. 아, 너무 좋아. 아, 죽어. 아, 죽어. 어디 있더라? 자, 여기서 이 문을 지나가지 않고 여기 이렇게 요쪽 약간 비석 있는 데 쪽으로 쭉 달리다가 다시 앞부분으로 향해주면은 오잉? 숨겨진, 갑자기 땅이 꺼지고 신비한 풀숲이 나왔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곳은 어딘가? 오잉? 오, 브금의 상태가? 오, 두둔? 와, 오, 도넛도 나와요. 와, 여기가 바로 첫 번째 할방이었습니다. 짝짝짝. 커비도 신나요. 에이! 에이! 아!
으이! 자, 첫 번째 할방은 요렇게 기술 3가지와 할이라는 여기 저 청소 친구는 꼭 있더라고요. 여기 또 3가지 아이템이 같이 있네요. 자, 부실까요? <laughs> 부셔버려? 부셔버려. 아, 윙! 여기에 오면은 초반에 얻지 못했던 기술들을 만나볼 수가 있긴 하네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브금이 또 바뀌었어요. 이렇게 첫 번째 할방을 찾아봤습니다. 해머를 주는 게, 아, 맞아요. 여기 이게 월드 1에서는 해머가 없더라고요. 맞아. 이 지금 6가지가 스테이지 1, 레벨 1 쿠키초원에서는 잘 안 나오는 아이템들이에요. 자, 여기서 1-4 할롬을 만나봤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제 1-4를 끝내고 6-5로 와 있습니다. 달걀 엔진에도 할방이 있다고 하는데요. 빨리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서는 이제 난이도가 좀 올라간 맵이라 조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네, 저 이제 댓글에서 보시는 거와 같이, 아이고, 제가 여기 위치는 파악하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분께 여쭤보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오, 숨어. 자, 여러분, 저렇게 큰 물체가 오면 아, 빨리 가야지 하고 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가시면 돼요. <laughs> 아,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아, 뜨거. 네가 감히 나를. 오므라이스를 주네요. 착한 아이. 아깝다니요. 아, 여기 맵을 지나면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홉. 여기 피하고. 오, 숨어. 아, 수그려가 이게 아니지. 헷갈리네요. 자, 이 다음에 있다고 하네요. 가보자구.
일단 쭉, 쭉, 쭉. 여기 보스 있나 보다! 쭉 갑시다. 호호호. 뭔가 부시고 싶은 아이였어요. <laughs> 여기 지나가나요? 오! 스탑! 저 위? 아, 여기 위? 설마. 아, 여러분. 나 뭐지? 게임할 때 저기 위를 신경을 하나도 안 썼는데. 자, 여기에 바로 6-5 활방이 보인다고 하네요. 가봅시다. 세상에. 오! 대포가 마련되어 있어요. 출발! 쏘세요! 오! 오! 안 돼! 먹을 거 놓쳤어! 아하! 이런 식으로 준다 이거지? 아, 놓쳤어. 오! 퍼레이드가 있네요? 여기서는 퍼레이드를 먹고. 오, 여러분 두 번째 활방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퍼레이드가 아주 반겨주고 있군요. 호잇. 깨져라. 깨지라. 요렇게 균형을 맞춰서 하면 살짝 빈트가. 요렇게 두 번째 활방. 와, 뭔가 달에 같이 있으니까 좋네요. 그럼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버로와도 함께. 캬! 기분이가 좋아졌어요. <laughs> 요렇게 해서 두 번째 활방도 만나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다 먹어 치우겠습니다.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후루루룩. 후루루루루룩. 우린 세 번째에서 만납시다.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레벨 7 위험한 디너의 스테이지 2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도 활방이 있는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하, 여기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군요. 아이스 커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우린 조금 이따가 만나봅시다. 스킵! 자, 힘든 맵은 스킵하고 왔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도 빠르게 가야 하지 않을까? 오, 숨어. 그렇군요. 여기는 어디나 다 자비가 없네요. 와, 뜨거! 아, 뜨거! 여기는 성격 급한 사람은 못하는 맵이네요. 아! 싹둑싹둑! 자, 여긴가? 갈 길이 참 멀군요. 아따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달려, 달려! 달립니다. 정말 가면 갈수록 어렵군요. 오케이.
놓쳤어? 다시. 자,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라고 하거든요. 아, 정말. 여기서 문에 들어가지 않아야 한다고 하네요. 와, 찌부된다. 자, 여기에 들어가지 않으면 된다고 하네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86초요? 여기서 86초를 기다리면 된다고 하네요. 역시 할. <laughs> 86초 기다려봅시다. 맞아요. 할을 표현한 숫자, 대표 숫자가 86입니다. 어쩔 수 없이 기다리게 만들었군요. 아, 초를 안 셌네. 저런. 저 뭐지? 샷다가 닫힌 순간부터 86초인가요? 닫힌 순간부터 86초. 오케이, 오케이. 약 한 1분 26초네요. 맞나? 열린다! 오! 여러분, 갑시다. 마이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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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우와! 이거 좀 신선한데요? 여기구나! 들어갑니다! 뭐지? 올라가게 해주네요. 우와. 부금, 아니! 아니! 갑자기 이걸 주신다고요? 드래곤스톰 커비! 하이! 오!
하이! 오, 브금 개 귀여워. 하이! 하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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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얼음 능력방! 크. 크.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스샷을 한 장 딱. 원숭이 능력이요? 어떻게? 오, 개멋쩡. 그냥 부십시다. 하이! 오! 하이! 우와! 우와, 요거 별도 활이야. 개멋져. 개멋져. 홀롤롤롤롤. 홀롤롤롤롤. 홀롤롤롤. 홀롤롤. 자, 여러분 여기도 봤는데 엑스트라 방도 안 볼 수 없죠? 엑스트라 방은 짧게 갔다 온 걸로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엑스트라는 짧게 짧게 봅시다. 자, 여러분 엑스트라 할방에 왔습니다. 엑스트라는 이 별이 달라요. 뭔가 브금도 더 웅장해진 기분인데요. 오, 여기선 비상시에 샌드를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크, 사탕 하나 주는 거 봐. 개치사. 똑같이 부셔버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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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크. 자, 그 다음은 6-5로 이동. 자, 엑스트라 6-5 왔습니다. 엑스트라는 또 어떤 브금을? 브금이 조금 다르죠? 오, 똑같군요. 내 귀가 잘못됐나봐. 캬. 페스티벌, 아! 페스티벌! 크앙.
얘도 똑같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군요. 이제 부시자. 크. 롤롤롤롤. 방송이 끝나고 맛있는 별들과 음식은 스태프와 커비가 나눠 먹었습니다. 우리는 엑스트라 7-2에서 또 봅시다. 자, 여러분 86초가 지나고 게이트가 열렸습니다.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요? 샷다 내리고 난 후에 1분 26초군요. 오케이. Thank you, 시청자님. 아, 신나. 아, 신나. 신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 감사합니다. 오잉. 오잉. 난 어디로? 저 녀석을 부순다. 드래곤스톤 커비 2! 오케이. 시원하고요. 룰루. 야, 여기도 진짜 먹을 거 안 주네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버전은 엑스트라 버전의 할방입니다. 이야하! 이야하! 여기 진짜 먹을 거 안 주는구나. 할방 멋있군요. 저 청소 몹을 둔 이유는 이거를 때려보라는 말인가? 청소하고 <laughs> 있어. 그럼 다시 한번 부셔주마. 오, 아깝다. 다 부실 수 있었는데. 이렇게 한번 다시 만들어봤습니다. 우리 그럼 마지막 할방은 마버로아 랜드에서, 마버로아 에필로그에서 만나보도록 합시다. 이후에 커비와 스태프들이 별과 생명과 티켓을 냠냠쩝쩝 나눠 먹었다고 합니다. 캬! 자, 여러분 간만에 마버로아 에필로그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어디 있냐? 여기는 이제 맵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1 area 밑으로 가면은 2 area입니다. 이 2 area에서 2-1 오른쪽으로 쭉 가면 여기 이제 벽돌 공간이 있어요. 근데 지금 못 내려가네요. 자, 여기서 우리는 갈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어디 있게요? 자, 제가 지금 가는 곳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사당? 사당이라고 합시다. 사당에서 쭉 옆으로 가면 4 area입니다. 4 area에서 여기 위로 올라가고 둥실둥실 그래서 여기 구석으로 한번 갑니다. 그러면 갑자기 여기서 에너지가 나오고 뭔가 이변이 일어난 느낌이 듭니다. 그럼 다시 이 area 쪽으로 가볼게요. 밑으로 슝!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 보면은 세상에! 아까는 지나가지 못하던 벽돌이 뚫려있네. 내려가 봅시다. 호잇! 오! 아니, 이곳은 어디지? 여기에 수수께끼의 문이 있어요. 가자! 시공! 와, 히오스! 아니, 달려? 대포. 퐁! 원숭이? 야! 아. 야! 원숭이! 아하, 여기서 에너지를 모으고 원숭이 창! 통통통통통통! 오호호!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가 마버로아랜드의 마버로아 에필로그의 할방입니다. 세상에, 여기 또 이제 청소꾼이 있네요. 여기서 냠냠 쩝쩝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아, 안 보이네. 아, 블랙홀이군요. 죄송합니다. 블랙홀이었군요. <laughs> 너무 신나서 방법을 까먹고 있었어. 히오스 블랙홀! 깔끔하게 청소를 해버렸습니다. 아, 너무 신이 나는 것이야. 자, 이렇게 모든 할방을 만나봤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우리는 그럼 일단 나갑시다. 스테이지 클리어. 아, 내가 저거 9393으로 맞춰놨는데. <laughs> 그쵸? 기존이랑 다르죠? 완전 신기행. <laughs> 그러면 우리 타이틀 화면으로 돌아와 봅시다. 여기서 나가고 보면은 뭐가 달라있나? 달라진 건 없네요. 이 사운드 100% 어떻게 채우지?
이 사운드를 다 채워야 되는데. 어? 아하. 아, 120, 이 마버로아 랜드에 있는 미션을 전부 다 깨야 한다고요? 세상에! 저는 올클은 못했네요, 여러분. <laughs> 저는 완전 100% 올클은 힘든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일단 요렇게 해서 저의 라나히의 별의 커비 Wii 디럭스의 모든 모험은 끝이 났습니다. 캬, 정말 이 100%를 만드는데 많은 시간과 노력이 깃든 만큼 여러분도 재미있으셨었으면 좋겠어요. 좀 힘든 컨트롤을 보시기에 어떠셨는지 굉장히 <laughs> 감사드리고 죄송스럽고 재밌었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다른 게임에서 또 만납시다. 여러분 너무 즐거웠고요. 커비는 아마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네요. 우리는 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커비 고마웠어. 지금까지 별의 커비 Wii 디럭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안녕! 빠이빠이.